두 나그네와 곰. 옛날 어느 동네에 친한 두 친구가 살고 있었어요. 난 네가 없으면 이 세상을 살아갈 맛이 안 날 거야. 나도 그래. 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두 친구는 서로의 우정을 이야기했어요. 정말 친해 보이죠? 그러던 어느 날 두 친구는 숲속을 함께 걷게 되었어요. 너와 함께 있으니까 너무 든든해. 나도 네가 함께 있으니까 너무 좋아. 두 친구가 걷고 있는 숲속은 큰 곰이 사는 숲이었어요. 그런데 곰이 나타나면 어쩌지? 어쩌긴 우리 둘이 힘을 합쳐 싸우면 되지. 그래, 우리 둘이 함께하면 곰 따위는 아무것도 아닐 거야. 두 친구는 손을 꼭 잡고 걸어갔어요. 그런데 어쩌면 좋아요? 쿵, 쿵, 곰이에요. 곰이 나타났어요. 어떡하지? 곰은 나무 위에 올라가지 못하니까 나무 위로 올라가자. 한 친구는 나무 위로 재빨리 올라갔어요. 친구야, 난 나무 위에 못 올라가. 저런, 한 친구는 나무에 오르지 못하나 봐요. 하지만 나무 위에 올라간 친구는 친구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도와주다가는 자신도 떨어질지 몰랐거든요. 나를 도와주지 않다니. 그래, 곰은 죽은 것은 먹지 않는다고 했어. 죽은 척을 해야겠다. 곰은 천천히 걸어왔어요. 곰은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는 죽은 척하고 있는 친구에게로 다가가는 거예요. 저 친구는 이제 죽었군. 어쩔 수 없지. 저 친구 때문에 내가 죽을 순 없잖아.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곰이 죽은 척하고 있는 친구에게 무언가 말을 하고는 다른 곳으로 향해 가버렸어요. 나무 위에 있던 친구가 내려와서 물었어요. 아까 곰이 뭐라고 하던가? 죽은 척했던 친구는 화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자기밖에 모르는 녀석이랑은 함께 다니지 말라고 하더군.